이 시간에 해드릴 내용은 광원입니다. 뭐 light source라는 얘기인데요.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사진에 사용되는, 그러니까 그 사진에 사용되는 광원을 얘기하는 거죠. 그러니까 사진에 촬영되는 광원에는 뭐 자연광이 있고 인공광이 있습니다. 자연광은 뭐 우리가 알고 있듯이 뭐가 있습니까? 태양이죠. 태양. 달랑 하나. 뭐 달랑 하나가 뭐 좀 많이 웃기지만, 자연광은 태양광이 있고, 인공광은 여러 가지 소스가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전자후레쉬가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. 그러니까 뭐 순간적인 광원이 있고 연속적인 광원이 있어요. 인공광에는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터지는 그런 그 후레쉬 같은 게 있고, 그 우리가 뭐 백열등 같은 거 있죠. 계속 그 켜놓으면 계속 이게 빛을 발산하는 이런 지속적인 광원이 있는데, 실질적으로 뭐 그게 뭐 flood lamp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는 아니지만 이렇게. 그래서 인공광에는 대표적인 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후레쉬라고 하는 전자 후레쉬가 있고, 그다음 지속적인 광원으로 이제 사진 전구가 있다라는 거고, 이 그 태양이나 전구처럼 빛을 스스로 발산하는 이런 형태를 갖고 있는 게 광원이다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자료 사진에 나왔는 건 인공광원으로서 후레쉬입니다. 후레쉬. 우리가 뭐 속칭 strobe라고 얘기하는데 전자 후레쉬죠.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광원이라고 얘기한다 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